안녕하세요. 땅사랑 호랭이TV 공인중개사 양성만 소장입니다. 오늘은 주말 체험영농을 위해서 농막을 설치하고자 하시는 분들과 소통하고자 합니다. 농막이란 농지법 시행규칙 제3조 2항에 의하면 농작업에 직접 필요한 농자재나 농기계 보관, 그리고 수확농산물 간이처리 또는 농작업 중 일시로 휴식을 위해 설치하는 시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한 농막은 예외적으로 농지 전용 없이 설치 가능한 연면적을 20제곱미터 이하로, 즉 6평 이하로 규정하고 있고, 건축법상 가설건축물에 해당돼서 설치를 하려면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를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농막 설치를 위한 신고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어떤 서류가 준비되어야 하는지, 또한 농막 설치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구분해서 쉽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농막 신고 절차를 보자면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방법과 오프라인으로 직접 지자체에 방문해서 신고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온라인 신청은 건축행정시스템 샘터에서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신청하기 위해서는 회원가입을 먼저 하셔야 하고요. 그 전에 샘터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건축행정시스템 샘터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회원을 가입하시고 로그인이 되어야 하는 상인데, 현재 제가 로그인을 해본 상황인데요. 여기 보시면 민원 서비스에서 건축 인허가 이쪽으로 가서 가설건축물 축조신고, 가설건축물 축조신고란을 클릭하시고, 시도별, 경기도, 저 같은 경우는 경기도인데요. 경기도 양주시청, 양주시청을 클릭하시고 민원 작성 및 신청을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신규 작성란이 있죠. 하지만 편의성은 있지만 지자체별 농막에 대한 정화조, 다락 등 설치 기준과 제한사항 등이 있기 때문에 직접 지자체 건축과에 방문해서 담당자와 소통을 하면서 신고서를 작성하는 게 여러가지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신청할 수 있지만 될 수 있으면 해당 지자체에 방문해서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를 하시는 방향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준비할 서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서, 그리고 지적도상 농막 배치도, 농막 평면도, 본인 토지 소유를 입증할 수 있는 등기부등본, 타인 토지일 경우에는 토지 사용승낙서와 그에 따른 인감증명서가 첨부되어야 하고요. 신분증, 이렇게 토지 소유 여부에 따라 6가지 서류가 필요한데요. 첫 번째 서류인 가설건축물 축조신고서는 여기 세엄터에서 서류 양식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가설건축물 축조신고서 한글 파일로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PDF 파일로도 받을 수 있는데, 한글 파일로 이렇게 여기 보시면 한글 파일, PDF 파일 둘 중에 하나 선택이 가능하고요. 작성을 해야 하기 때문에 한글 파일로 받으시는 게 낫겠죠. 이렇게 신고서를 사전에 작성하셔도 되고 지자체 방문해서 직접 신고서 양식을 제공받고 작성하셔도 됩니다. 신고서 작성은 몇 분밖에 소요되지 않기 때문에 편하신 방법으로 작성하시면 될 듯 하고요. 여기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서 양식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건축주와 대지현황. 건축주는 이 간단한 이제 어떤 본인 신고인에 대한 인적사항이기 때문에 그대로 기록하시면 되고, 대지 현황에서 대지위치는 농지에 대한 지번 위치죠. 그리고 여기 본인 소유냐 타인 소유냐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뒤로 가시면 건축 면적과 연면적인데요. 여기는 6평 이하니까 6평 이하에 지금 신고하고자 하는 면적을 기록하시면 되고, 존치기간은 농막인 경우는 최초 3년 존치기간이 적용되기 때문에 신청일 기준으로 3년에 속하는 기일을 작성하시면 되겠죠. 여기에 이렇게 작성하시면 될 듯 하고요. 그리고 여기 동별 계란을 볼게요. 동별 구조 용도에서 지상층까지, 층수까지. 동별은 예를 들어 창고 형태, 구조는 뭐 컨테이너 또는 철골 구조로 되어 있다든지, 그리고 용도는 가설건축물 창고 용도로, 그리고 건축 면적, 연면적을 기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상은 1층으로 되겠죠. 그리고 건축주와 이제 신청하는 일자를 기입하고 서명 또는 직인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 첨부 서류란을 보시면 배치도와 평면도, 대지 사용 승낙서를 첨부해야 하는데, 이때 다른 사람 소유의 농지인 경우에는 인감증명서를 추가로 첨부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신고서를 제출하면 3일 이내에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필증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즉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필증이 발부되면 농막을 설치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죠.
두 번째는 지적도상 농막 배치도인데요. 네이버 지도 또는 카카오 지도에서 지역도 보기를 통해 해당 지번의 지역도를 캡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 지역 위치로 보자면 오산리 169번지 이렇게 지적도상 표기가 되죠. 그래서 이거를 내려보기 인쇄하기를 통해서 인쇄를 해서 이렇게 인쇄를 해서 그림판으로 작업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인쇄를 해서 수기로 이렇게 농막의 위치를 비율에 맞춰서 개략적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냥 편하신 대로 작성하시면 될 듯 하고요. 세 번째는 평면도인데요. A4 용지에 내려다본 모습으로 사각형을 그려서 농막의 가로, 세로 길이를 기재하고 문, 창문, 화장실 등의 위치를 그려넣습니다. 그리고 A4 용지의 빈 공간에 용도와 면적을 표시하면 끝납니다. 뭐 파워포인트 또는 그림판으로 작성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자를 이용해서 그려서 제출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토지 등기부 등본과 내 땅이 아닌 경우 땅 주인의 토지 사용 승낙서, 인감증명서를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신분증을 지참하시면 됩니다. 끝으로 농막 설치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농막을 설치할 수 있는 것은 전답 가수원인인 농지이고요. 바닥 면적은 20제곱미터, 약 6평 이하로 전국 동일하고요. 화장실 정화조 설치는 지자체 조례로 지역마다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다락은 바닥 면적 3분의 1 한도 내에서 높이 평지붕 1.5m로 지자체 조례로 지역마다 다소 차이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농막 주변에는 파쇄석, 시멘트 포장, 석분, 잔디, 조경 등은 할 수 없고요. 주차장 설치도 할 수 없고, 농업용 전기는 설치할 수 있고요. 아무쪼록 본 영상을 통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농막 신고 절차와 설치 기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속적으로 소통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